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씨더 시문입니다. Media Trend Leader라는 어, 채널이고요. 어, 콘텐츠와 오티티 혹은 뭐 커머스에 관련된 기사를 통해 가지고 스크랩을 해서 정리하는 그런 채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속 뭐 기사화된 내용 갖고 매주 금요일마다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네, 좀 매주 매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첫 번째 주제로서 국내 라이브 커머스의 시장 현황과 트렌드 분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은 대세죠. 대세이 많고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기사화된 내용들이 되게 많고요. 그리고 완판 사례들이 생겨나면서 좀 여러 가지로 좀 뭔가 이슈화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주제로 좀 들어갈 부분이 라이브 커머스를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운영 전략은 어떤 게 있고, 향후 어떤 전망인지 개인적 의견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라이브 커머스는, 아, 아시겠지만 라이브 커머스, 라이브 자체가 내 동영상 스트림을 얘기할 수 있고요. 실시간으로 라이브를 얘기하겠죠. 그다음 commerce 같은 경우는 상품 소개하고 판매하는 그런 방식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라이브 커머스는 모바일을 통해 가지고 시청자와 인플루언서 간의 쌍방 소통을 통해서 콘텐츠의 자유로움을 좀 표현하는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국내 시장 규모인데요. 이거는 뭐 수치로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한 게 뭐 업계 추정치라 팔조 원 시장으로 향후 이, 뭐 이천이십삼 년에 보고 있지만 이 추정치뿐이지 이 시장 규모 자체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뭐 요즘에 이제 물류 뭐 시스템 워낙 잘 이제 견고하게 이제 발전되기 때문에 특히 인터넷과 디지털 기술 발전을 인해서 이 라이브 커머스 시장 자체는 상상도 못할 수치로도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국내 지금 현재 그 플랫폼 현황은 어떨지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크게 세 가지로 좀 말씀드릴 수 있는데, 거대 플랫폼사인 뭐 네이버, 카카오가 지금 라이브 커머스를 작년도부터 이제 삼월, 삼월 달에 네이버가 시작을 했고, 오월 달에 카카오 쇼핑 라이브라는 채널, 플랫폼을 좀 뭐 론칭하면서 지금 이제 성공 사례들이 많이, 많이 생겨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현대백화점, 롯데, 뭐 이커머스의 쿠팡, 티몬들이 지금 라이브 커머스를 지금 준비했거나 아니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브 커머스 전문 플랫폼사인 그냥 그립, 그립 같은 경우는 국내 최초의 플랫폼사로 좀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 소스 같은 경우는 해외 직구 특화된 전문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소스 라이브라는 채널들이, 아, 플랫폼들이 음, 지금 계속, 어, 국내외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 라이브 커머스 방송 프로세스를 좀 설명을 드려야 될 텐데요. 어, 기존 방송 제작 프로세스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보통 뭐 기획 제작, 뭐 촬영 편집 이런 순서인데, 어, 라이브 커머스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진행은, 진행과 라이브를 좀, 어, 어찌 보면 들어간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기획 같은 경우는 그냥 기존 콘텐츠 기획이 아니라 상품 기획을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상품 기획 자체가 어떤 상품을 좀 기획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뭐 타깃이 되겠죠. 그 다음에 방송 시간과 그 다음에 방송 duration, 그 방송 어떤 이제 분량이 되겠죠. 그런 것들을 좀 잘 적절, 적절하게 좀 표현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플루언서 캐스팅, 어떤 캐스팅이나 톤에 맞는 상품은 톤에 맞는 맞는 인플루언서 캐스팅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또 필요한 사전 리허설이 필요합니다. 라이브라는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그 사전 리허설 통해서 피드백을 어, 구체적으로 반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촬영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워낙 이제 뭐 라이브 커머스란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모바일을 통해 가지고 촬영하기 때문에 어떤 무거운 장비를 통해서 촬영하는 것보다는 어떤 이제 어디서든지 뭐 야외가 될 수도 있고 뭐 실내에 대해서 실내 내에서도 쓸 수가 있고요. 그런 촬영이 되게 자유롭다는 게 좀 알 수가 있고요. 다만 좀 필요한 거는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송출이 잘 되고 있는지, 그다음 그다음 댓글들이 잘 반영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은 좀 뒤에서 비하인드에서 좀 많이 좀 커버가 될 거고요. 진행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거기서 이제 인플루언서 혹은 셀럽들이 이제 출연해서 상품을 소개하고 같이 이제 피드백, 그 시청자와의 어떤 인터랙션, 다시 말하면 소통을 통해 가지고 서로 이제 상품을 좀 판매하는 그런 거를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라이브 같은 경우는 라이브 후에만 끝난 게 아니라 라이브를 통한 어떤 이제 제이 콘텐, 콘텐츠가 나올 수 있죠. 가공 콘텐츠가 나오는데 브이오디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사업 판매를 할지 그것도 전략이 필요합니다. 예, 그런 것들도 염두에 두, 두실 필요가 있다는 걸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라이브 커머스 성공 사례인데, 라이브, 라이브 커머스 성공 사례는, 아, 일단 보시면 뭐, 워낙 자체 플랫폼 통해서 성공 완판된 사례도 있고요. 그래서 브리스토 같은 경우는 뭐 자체 뭐 플랫폼 통해 가지고, 어, 완판된 사례가 있고, 그 다음에 뭐, 그립도 완판 사례가 있었고요. 뭐 화장품 업계를 통해 가지고, 그 다음에 뭐, 파리바게트라는 어떤 식품이나, 그 다음 피키라이브, 그 자체 플랫폼 통해서 완판된 사례가 있는데, 이 공통점을 좀 보시면, 이 성공 사례 공통점이 일단은 뭐, 상품 패키지가 되게 좀 뭔가 사람들이 구매에 당길 만한 요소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완판된 사례가 있었을 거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런 뭐 홍진경 같은 경우 인플루언서, 그 다음에 셀럽들을 활용해서 뭔가 좀 이슈화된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권역수경이라는 어떤 프로그램의 어떤 재미성을 또 강조했기 때문에 콘텐츠의 어떤 기획력과 그 다음에 뭐 캐스팅, 그 다음에 상품의 패키지 프로모션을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성공 사례는 좀 더 발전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라이브 커머스가 점차 이제 확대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뭐 아까 설명을 했다시피 뭐 국내 라이브 커머스 시장 자체가 향후 삼 년 뒤에는 뭐 이천이십삼 년 팔조 원 시장으로 말씀드렸지만, 전체적인 이커머스 시장입니다. 이커머스 시장 자체는 약 백조 원 이상 백육조 원 전망으로 하고 있고요. 어, 증권사 업계의 어떤 추정치를 통해서 말씀을 드린 거였고, 그래서 뭐 보시면 주요 콘, 주요 플랫폼사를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이버라는 어떤 쇼핑 라이브가 있고 카카오 쇼핑 라이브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립, 롯데, 티몬 등이 있는데 지금 뭐 현재 뭐 쿠팡도 있고 그 다음에 배민도 라이브 커머스를 지금 팀을 꾸려가지고 이제 점차 이제 준비를 할 겁니다. 올해 안에 아마 라이브 커머스를 그 각 자체 플랫폼 통해서 좀 강점이 있는 상품을 통해 가지고 판매를 할 텐데요. 이런 것들이 점차적으로 지금 유통사뿐만 아니라 플랫폼사, 그 다음 대형 포털사까지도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계속 라이브 커머스를 예, 시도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주요 플랫폼의 특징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론칭 시점을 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삼월에 라이브 커머스 사업을 시작했고요. 카카오 같은 경우는 좀 두 달 뒤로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월 달에 라이브 커머스 사업을 시작했고, 근데 그립 같은 경우는 국내 처, 최초로 출시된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그립 같은 경우는 한 십팔 년, 십구 년 정도, 예, 십팔 년 말, 십구 년 초에 아, 그립이라는 그 최초의 라이브 커머스가 국내에 도입이 됐고요. 티몬 같은 경우는 전에 뭐 그 라이브 커머스가 많이 나오기 전에도 그냥 뭐 커머스, 브이커머스라 말씀드리겠죠. 브이커머스나 브이오디를 통한 어떤 파-, 그 상품을 소개하는 그런 콘텐츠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라이브 커머스를 좀 이제 최근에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네이버는 일단 특징 설명을 드리면 뭐 자사 플랫폼의 강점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는 특징을 좀 어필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대상 자체가 소상공인 대상으로 좀 많이 좀 네이버가 지금 광고도 많이 보셨죠. 막걸리 광고랑 요즘 뭐 떡볶이 그런 중소 소상공인 라이브 커머스 통해 가지고 많이 발전된 그런 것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뭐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을 좀 어필하고 있고, 그리고 지-, 주-, 중요한 건 네이버가 좀 뭔가 좀 이제 좀 구성 자체가 좀 편리하게 좀 했습니다. 그래서 그 라이브 챌린지나 인플루언서 해외 직구 같은 콘텐츠를 카테고리화를 해서 제공하고 있고, 이런 캘린더라 그 다음에 방송 알림 신청, 뭐 소식 모아보기 같은 기존의 다양한 부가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카카오 같은 경우는 좀 네이버랑 다르게, 네이버 같은 경우는 좀 자체 교육 어떤 그 교육팀이 있거든요. 교육팀 통해 가지고 좀 뭔가 이제 콘텐츠를 많이 양성하려고 하고 있는데, 카카오 같은 경우는 좀 교육, 교육과는 좀 별개로 약간 라이브 커머스 전담팀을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라이브 커머스 기획부터 제작 피디까지 라이브 커머스 전담 피디를 전담하면서 그 콘텐츠를 좀 좀 더 뭔가 퀄리티 있게 좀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상품을 좀 더 카테고리해서 좀 확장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거대 플랫폼사인 뭐 카카오톡이랑 연계해서 주도권을 좀 쥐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립 같은 경우는 뭐 네이버 카카오에 비해서는 약간의 좀 뭔가 네임밸류가 낮을 수 있겠지만 아주 다양하게 방송 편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부동산뿐만 아니라 뭐 식품, 그 다음에 뭐 아니면 뭐 의류 같은 것들 다양한 상품 카테고리가 좀 많, 많다는 것을 설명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특히 뭐 오프라인 유통하는 롯데마트와 현대백화점과 그립과 손잡고 같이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서 상품 판매한다는 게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코롱이나도 같이 하고 있고요. 근데 티몬 같은 경우는 좀 오락적 요소를 좀 많이 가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방송 콘텐츠적인 면을 좀 강조하고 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왜 라이브 커머스인가? 라이브 커머스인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아, 총 여섯 가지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첫 번째, 생존을, 생존을 위한 차별화 전략이자, 아니면 뭐, 그 direct to consumer의 진화로서, 네, 그거에 어떤 기술적인 발전이 있다 보니까 라이브 커머스로 갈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를 드릴 수가 있는데요. 생존을 위한 차별화 전략. 다시 말씀드리면, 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일단 오프라인 자체가 이제 좀 판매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어렵다 보니까 온라인을 통한 판매하기가 지금 많이 좀 이제 매출 자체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고요. 특히 라이브 커머스가 어찌 보면 좀 그러니까 눈에 보이게 성과가 눈에 보이게 보이기 때문에 이런 생존을 위한 차별화 전략이 필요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그리고 디투씨의 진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워낙 이제 모바일도 이제 워낙 기술적으로 많이 발전했고요. 인터넷 보급 기술도 워낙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좋아졌기 때문에 이런 그 기술적 진화와 더불어서 디투씨의 진화까지도 같이 결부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을 드렸다시피 오프라인 매장 혹은 온라인 오픈마켓 통한 이익 창출 어려움이 있는데, 이거는 좀 별개로 첫 번째랑 별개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어떤 이제 시대적인 어떤 뭐 상황적인 상황이 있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이 있기 때문에 결국 라이브 커머스 돌, 돌, 돌릴 수밖에 없었지만, 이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어떤 이제 수수료 부분이죠. 커미션 부분이 워낙 좀 과도하게 좀 책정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좀 이익 창출, 마진이 창출하기 어렵다는 그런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런 단점이 있다 보니까 라이브 커머스로 좀 전환하는 사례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오프라인 통해서 좀 오픈마켓 이런 것이 매출 수수료가 대략 십에서 사십 퍼센트 사이로 좀 이게 좀 범위를 둘 수 있는데요. 그 특히 백화점 같은 경우는 입점 수수료가 워낙 삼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또 홈쇼핑 같은 경우도 워낙 입점 수수료가 워낙 과도하게 책정되기 때문에 그런 수수료 부분에 대해서 부담이 있기 때문에 라이브 커머스로 진출할 수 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소통을 통한 시청 욕구 충족인데요. 이거는 당연히 뭐 아까 설명을 드렸다시피 그 인플루언서와 그 다음에 셀러 혹은 이제 뭐 어떤 뭐 엠디와의 어떤 쌍방향 소통을 통해서 시청자 욕구를 되게 충족하고 있다. 다시 말하면 상품을 뭐 실시간으로 이제 댓글 통해서 반영하기 때문에 시청자들이 궁금한 것을 즉석에서 바로, 바로 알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직관적이고 생동감 넘치는 방송인데 당연히 라이브라는 특징이죠. 라이브라는 특징 자체가 되게 직설적이면서 직관적이고 되게 생동감 넘치는 그런 콘텐츠이기 때문에 되게 라이브 커머스로 브이커머스와는 다르게 좀 장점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기존 레거시 표현과 다르게 홈쇼핑 방송과 다른 좀 정형화된 특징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좀 아이디어만 있으면 되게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다. 네, 그런 장점을 좀 펼칠, 펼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옆에 여섯 번째가 마지막인데 높은 구매 전환율과 낮은 반품률인데요. 그 구매 전환이 꽤 높습니다. 라이브 커머스 자체가 어, 기존 뭐 이커머스 플랫폼과는 다르게 어, 좀 라이브 커머스 자체가 높은 구매 전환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만큼 낮은 반품률까지. 왜냐하면 시청자와의 소통 통해서 어, 물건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그 피드백을 듣기 때문에 반품률 자체가 좀 적다는 것이 좀 특징입니다. 자, 그 라이브 커머스 전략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커머스 전략. 아, 일단 크게 뭐 라이브 커머스 쓰리 피, 쓰리 씨로 끝내라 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쓰리 피는 뭐냐? 플랫폼, 그 다음에 production, 그 다음에 프로모션, 그 다음에 쓰리 씨는 캐스트, 그 다음에 컨버전, 그 다음에 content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아, 그러면 이거를 뭐 한 가지씩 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기는 또 시간적으로 좀 제약이 있겠지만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아, 일단 플랫폼에 대해서 좀, 좀 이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플랫폼 자체가. 뭐 네이버 카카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다른 유통회사도 플랫폼이 있고, 그 다음에 기존 라이브커머스 전문 플랫폼 그립과 소스라이브도 있긴 하지만, 어, 어떤 플랫폼에 그걸 사용하에 따라서 그 장점을 좀 살릴 필요가 있겠고요. 아, 그래서 카카오 같은 경우는 좀 뭔가 그 기존 카카오톡과 연계하기 때문에 그 엠지 세대랑 접근 좀 용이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이 좀, 아, 좀 약간 차이점이 있고, 네이버 같은 경우는 좀 뭔가 뭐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 입점한 사람이라면 어렵지 않게 라이브 커머스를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이 좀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또 그 네이버 같은 경우는 또 지정된 라이브 커머스 데이가 있습니다. 라이브 커머스 데이가 있기 때문에 타깃 시청자를 좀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진짜 뭐 판매자 직접 고정 댓글을 통해 가지고 할인 딜이나 시작 이벤트를 쉽게 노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는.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그런 어떤 카카오톡에 연계된 그런 그 타깃이 엠지 세대가 접근 용이하다는 장, 어, 어떤 장점이 있고요.
근데 네이버 카카오의, 카카오의 장점은 인프라죠. 인프라이기 때문에 그런 대형 플랫폼에 답게 구매로의 프로세스를 잘 갖추고 있어가지고 어, 연동 결제가 매우 편리하다는 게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네이버 카카오 너무 장, 장점은 또 제가 펼쳐줬지만 그만큼 대형, 대형 플랫폼사에 맞게끔 많은 인프라를 갖고 있다는 게 좀 장점이고요. 그래서 기존 뭐 그 인프라 갖고 있지 않은 뭐 소상공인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네이버 카카오를 통해 가지고 하는 것이 또 나쁘지는 않습니다. 네. 그 다음에 프로덕션, 이제 이게 라이브 연출법인데요. 라이브 커머스는 좀 연출법이 뭐 따로 있는 건 아니다. 따로 있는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 뭐 N가지 변수들을 많이 통제를 해야 되는데요. 라이브 커머스는 일단은 뭐 현장감이기 때문에 어 그 현장감을 잘 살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준비한 제품을 단기간에 그 단시간에 판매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뭐 그 화면의 모든 것을 좀 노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가, 기존에 간단하게 뭐 가로형으로 뭐 이렇게 뭐 했다면 지금 이제 세로형으로 이제 라이브 커머스를 한, 한다는 거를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뭐 스튜디오 같은 거나 아니면 로케이션을 찾는 것도 많이 필요하고, 아니면 거기에 그 뒤 들어가는 백 디자인, 벽지 같은 거나 폼 보드 같은 것도 어 제작에 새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라이브 커머스를 제가 하고 나서 후속 콘텐츠를 계획을 한다면 뭐 이렇게 뭐 장치와 소품을 따로 준비하는 게 더 효율적이겠죠. 예, 그런 것까지 염두에 둔다, 둘 필요가 있다, 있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방송 사고를 대비해서 출연자나 출연자의 그 출연자가 볼 수 있는 그런 모니터와 프롬프터 등을 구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출연진, 출연자의 동선도 필요한데요. 동선은 또 브랜드 로고 등이 지속적으로 보일 수 있도록 연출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거를 각각의 노출 시간대를 좀 나눠서 몰입도를 좀 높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연출법이 어찌 보면 이게 구성상 뭐 일단 리허설을 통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중에 리허설 통해 가지고 어디 어느 적재적소에 노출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뭐 방송사고에 대비한 어떤 백업도 필요하고요. 그런 것들을 전, 전체적으로 좀 신경 쓸 부분이 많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프로모션인데요. 프로모션 같은 경우는 라이브 유입을 위한 사전 홍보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청자 유입을 하고 트래픽을 높이는 가장 검증된 방법이 뭐냐? 매체 광고겠죠? 매체 광고이기 때문에 짧게는 뭐 일주일 내외로 기간 두고 라이브 커머스의 혜택 강조되는 콘텐츠를 많이 유통하는데요.
하지만 좀 뭐 기대 이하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 예산에 비해서 기대 이하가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바이럴이 제일 필요합니다. 사전 바이럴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사전 바이럴 되기 위해서는 인플루언서를 활용하는 것이 제일 좋긴 합니다. 그래서 인플루언서 통해 가지고 바이럴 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런 이벤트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아니면 예고편을 통해 가지고 뭐, 뭐 패키지나 상품 같은 거 증정하겠다. 이런 것도 프로모션 통해 가지고 시청자들이 많이 유입이 될 수 있게끔 하는 게 제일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쓰리 씨, 캐스트. 일단 뭐 출연진이 될 수 있겠는데, 출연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쇼호스트, 뭐 게스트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 라이브 커머스 혼자 진행할 수 있습니다. 쇼호스트가 혼자 진행할 수 있고, 아니면 상품이 좀 더 뭐, 좀 더 뭔가 좀 설명이 필요하다. 그러면 게스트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거기에 브랜드 이미지에 맞거나 타깃층과 연결점 있는 인플루언서를 섭외하는 게 필요하고요. 아니면 셀럽들, 팬덤이 있는 그런 분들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컨버전, 그다음 구매 전환율 관리인데요. 이거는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데이터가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어, 어느 기준으로 삼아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계시는데, 일단 시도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라이브 커머스는 일단 시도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라이브 커머스는 첫 기준은, 첫 기준을 라이브 커머스 시작한 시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추후에 그 프로젝트 값을 적용해서 어떻게 업그레이드 나아갈지에 대해서 향후 계속 발전될 로드맵을 만들 필요가 있다는 게 좀 필요하고요. 그래서 그 기존에 뭐 라이브 커머스 시청자가 라이브 통해서 그 제품에 대한 정보를 얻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시겠지만 제품을 좀 뭐 검색을 하다 보면 뭐 라이브 커머스 통해서 뭐 이렇게 구매 정보를 듣고 바로 결제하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 고관여도 제품, 뭐 세탁기나 아니면 뭐 냉장고 같은 그런 비싼 고 완전 뭐 고가의 제품을 좀 구매할 때는 여러 가지 검색 엔진을 통해서 이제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을 좀 더 좀 뭔가 그 포탈 에스이오와 그 다음에 랜딩 페이지를 좀 더 철저히 관리할 필요가 있다. 그래야지 좀 뭔가 좀 구매 전환 관리가 좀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패키지 구성 같은 거나 아니면 경품 증정 같은 게 좀 높이기 위해서는 좀 시청자들 좀 더 자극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콘텐츠, 자, 마지막에 이 차 콘텐츠 활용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거는 뭐 콘텐츠 라이브 콘텐츠의 얘기가 아니라 이 차 콘텐츠입니다. 재가공 콘텐츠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아, 되게 좀 이제 이거 라이브로만 하다가 끝나는 게 아니라 이를 어떻게 재, 재가공하고 어떻게 좀 뭔가 유통할지에 대해서 좀 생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방송 편집해서 뭐 몇 분짜리를 줄이겠다, 이거 자체, 발상 자체가 되게 위험하고요. 편집점이 되게 뭐랄까 애매하게 할 수 있습니다. 뭐 일 분짜리 만들겠다 하면 이 편집점 자체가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변수를 좀 파악해서 이 차 콘텐츠를 어떻게 디벨롭하고 대해서 좀 명확한 기준점을 만들 필요가 있겠고요. 그래서 좀 뭔가 좀 콘텐츠를 만들 때 좀 즉흥적이 아닌 좀 기획적인 부분을 좀 사전에 좀 설명, 사전에 좀 뭔가 준비할 필요가 있다. 좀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이 차 콘, 이 차 콘텐츠 활용하기 위해서는 저 라이센스, 즉 그 출연진 라이센스 있죠. 그 라이센스를 협의가 일단 사전 돼야 됩니다. 협의 없이 이 차 콘텐츠 제공해서 뿌리게 되시에는 또 이제 법적 문제가 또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출연진과 그 인플루언서와 그 다음에 다른 셀러 간의 라이센스도 같이 논의할 필요가 있다는 거 필요하고, 그래서 이런 변수를 충분히 파악을 해서 이 차 콘텐츠 어떻게 devel, develop 할 것에 대해서 좀 명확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쓰리 피 쓰리 씨로 끝내라. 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좀 머릿속에 한번 좀 키워드 생각하시면서 나중에 라이브 커머스 사업을 뭔가 준비하거나 아니면 뭐 시작을 할 때 이걸 한번 좀 염두에 두시면서 좀 기획안을 좀 뭔가 키워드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미래 전망인데, 어, 이거는 뭐 이제 다른 유튜버의 채널 통해서 제가 캡처를 한 겁니다. 그래서 버추얼 인플루언서.
스웨덴 가구 브랜드 이케아는 최근 일본 하라주쿠에서 도시형 매장을 오픈했습니다.
네.
그런데 오픈 이벤트 중 하나로 한 여성 인플루언서를 삼 일 동안 매장에서 생활하게 했어요. 아무리 이벤트라고 해도 오픈된 공간에서 생활하는 것은 무리죠. 사생활 침해의 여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죠. 그녀는 실제가 아닌 가상의 인플루언서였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이마이고 우리말로 지금을 뜻하는 이 인플루언서는
자, 이거 영상을 제가 보여드리는 걸 잠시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어, 버추얼 인플루언서가 아무래도 지금 계속 이제 기존 이제 저희 인간이 이제 하고 있는 인플루언서 분들이 여러 가지로 되게 활동적도 많고 또 이제 여러 가지 또 퍼포먼스 많이 내고 있지만, 아, 지금, 지금 세계적 추세가 이제 버추얼 인플루언서, 일단 실제 같은 어떤 저 인간의 모습을 또 모델링 해가지고 버추얼 인플루언서, 이마 같은 거를 좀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케아랑 같이 콜라보를 해가지고 이케아의 가, 갖고 있는 그런 상품들과 그 다음에 이마의 생활 모습을 좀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이케아의 어떤 브랜드를 좀 부각시켰던 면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 버추얼 인플루언서, 다시 보시면 그 이 이후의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릴 미켈라라는 저 브라질계 미국인 그 가상 인플루언서인데 이분이 제일 구독자 그 인플루언서 팔로워 수가 되게 많은데요. 거의 대략 한 이백팔십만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파급력이 되게 큰데요. 이 버추얼 인플루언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뭐냐면 이제 그 라이브 커머스가 뭐 연출도 어느, 어느 좀 중요한 요소이긴 하지만 제일 중요한 요소는 저는 캐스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그, 그 프로모션과 그 다음에 거기에 관련된 상품에 대한 패키지도 많이 중요하지만 어떻게 또 소-, 의사소통하고 어떻게 좀 그 사람들이 그 시청자를 많이 좀 끌어당기느냐가 제일 중요한 요소는 인플루언서 혹은 이제 거기 출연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만큼 이제 라이브 커머스가 많이 이제 거대면 거댈수록 그런 인플루언서의 어떤 영입 경쟁 되게 치열해질 거고, 그다음 교육팀 그 자체 플랫폼에서 교육팀 만들어서 그렇게 쇼호스트라 아니면 인플루언서를 양성할 겁니다. 근데 그만큼 또 컨트롤하기가 어렵겠죠. 왜냐하면 그만큼 크면 클수록 프리로 나갈 수가 있고, 그만큼 또 이제 출연 횟수도 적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좀 관리하기도 어렵고 또 여러 가지로 좀 감정적 요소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컨트롤하는 면이 되게 세심한 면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그만큼 이 시장 자체가 이제는 좀 뭔가 사람과 사람과의 공감대가 형성하는 콘텐츠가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런 인플루언서 관리가 제일 필요한데요. 근데 지금 뭐 대안으로 좀 찾고 있는 게 버추얼 인플루언서를 좀 세계적으로, 일단 글로벌적으로 좀 많이 좀 뭔가 활성화되는 면이 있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게 조만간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는데요. 이 버추얼 인플루언서를 좀 뭔가 좀, 어, 국내에서도 잘만 잘 키우면, 예, 이런 라이브 커머스 시장 자체도 어찌 보면 더 마진 같은 거나 어디 이익 같은 거나 더 형, 퍼포먼스 내는 면에서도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버추얼 인플루언서가 향후에 그 라이브 커머스 시장과 같이 연-, 연결돼서 이 시장 자체를 좀 더 더 유난하게 좀 더 더 진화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생각하는 차원에서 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향후 미래 전망이 라이브 커머스 가상 인플루언서, 버추얼 인플루언서를 통해 가지고 뭔가 미래적으로 뭔가 또 콘텐츠화 시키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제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게 마지막으로 좀 설명드린 거였는데요. 어, 오늘 뭐 특별히 좀 말씀을 드린 거는 라이브 커머스 시장 전체를 전반적으로 정리했지만, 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 트렌드 자체가 너무 기하급수적으로 너무 수치도 막, 막 성장하고 있고, 그 다음에 트렌드 자체도 어떤 형식으로 변할지에 대해서 저도 그 감이 <laughs> 오지는 않기 때문에 저도 꾸준히 기사를 좀 보면서 좀 생각하고 정리하는 습관이 좀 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라이브 커머스 시장과 그 다음에 미래 전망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또 라이브 커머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아, 라이브 커머스를 좀 통해 가지고, 어, 아마도 이제 그 준비하는 어떤 뭐 운영 세팅과 그 다음에 운영 노하우 같은 게 있겠죠. 그걸 좀 더 좀 면밀하게 좀 파악을 하면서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 금요일에 한번 다시 뵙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엠씨더 시문이었습니다.